에드워드 로렌즈라고 하는 미국의 기상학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기상을 관측하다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브라질의 한 숲속을 날고 있는 작은 한 마리의 나비의 날개짓이 미국의 텍사스주에 토네이도를 일으킬 수가 있겠는가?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 이런 질문은 점점 점점 많은 사람들에게 파급되어 가서 이 지구상에 일어나고 있는 어떤 하나의 작은 일이 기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큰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소위 나비 효과, butterfly effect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실을 우리 신앙생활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또 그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작은 기도가 우리의 일생의 삶에서 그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큰 능력과 사랑과 은혜의 응답으로 나타날 수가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송, 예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헌신과 희생, 여러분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는 큰 의미가 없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삶을 아름답고 위대하게 만드는 여러분 그런 너무도 효과가 있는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날 수가 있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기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의 걸음을 걸어오면서 하나님 앞에 드렸던 기도가 이와 같이 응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섬김과 충성과 믿음과 헌신이 이와 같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은 기다리고 희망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역사가 당장의 눈앞의 현실로 손에 잡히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언젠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고 역사하셔서 일어날 그 놀라운 기적을 기대하며 희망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을 믿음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요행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것은 전혀 근거가 없는 미신적인 행위에 속한 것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여러분 이런 믿음은 그 내용 자체가 상상할 수 없고 바라볼 수도 없고 그와 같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고, 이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얼마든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게 되고 없는 것도 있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해 동안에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게 믿음을 화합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애 가운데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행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일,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며 살아가고 그리고 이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희망은 인간의 의지요 용기이며 모든 불행을 치료할 수 있는 명약이며 가능성에 대한 하나의 신앙이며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는 적극적인 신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희망이 없이 살아간다면 존재하지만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기적을 기대함으로 희망을 성취한 그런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성취 가능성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우연조차도 생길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완전하게 바라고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믿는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의롭다고 그렇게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롭담을 받을 뿐만 아니라 구원을 얻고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놀라운 삶이 되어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언가 우리가 스스로 노력하고 애를 써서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컨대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집에 가서 쉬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말한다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의사가 고칠 수 없구나. 내 병은 아무도 손댈 수 없는 너무도 중한 절망적인 병이로구나. 여러분, 누구든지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어떻게 보면 단순하고 쉬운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언가를 어려운 무엇을 해내고 뭐 사십 일 금식을 하거나 내가 뭔가 특별한 행동을 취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응답하실 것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런 신앙을 가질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불뱀에게 물려서 죽음을 당할 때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큰 장대를 세우게 하고 그 위에 놋뱀을 달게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불뱀에 물린 사람은 이 놋뱀을 쳐다보면 다 살게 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이런 살아날 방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너무도 쉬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랬을지 몰라요. 하나님이 그래, 너희들 일주일 금식 기도하면 내가 낫게 해줄게. 이렇게 했더라면 아마 다 금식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었을 겁니다. 그런데 장대의 끝에 달려있는 놋뱀을 쳐다보면 다 낫는다. 믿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자신의 어떤 신앙적 관념, 우리 자신의 어떤 경험, 여기에 우리가 스스로 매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절대적으로 믿고 수용하지 못하고 내 생각을 덧붙여서 혹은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빼버리거나 덧붙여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살아갈 때가 너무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일이 어렵고 힘들어서 하지 못하는 것보다도 믿지 않기 때문에 못하는 일이 너무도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지금은 박해의 시대도 아니지 않습니까? 박해의 시대에는 그야말로 생명을 걸고 믿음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가 목숨의 위협을 느낄 만한 위험들이 있습니까? 뭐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은 오늘의, 특히 오늘날의 신앙의 생활은 너무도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신앙생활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서 종이학 만 마리를 접어라 그렇게 말한다면 종이학 안 접고 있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 접고 있을 거면 지금도 막 밑에서 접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그 종이학 만 마리를 접는 것이 너무 많다고 힘들다고 불평하겠습니까? 만 마리만 접으면 하나님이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데, 여러분 힘들다고 못한다고 하겠습니까? 너무 많다고 불평을 하겠습니까? 아무도 그렇지 않을 겁니다. 종이 만 마리만 접으면 기도가 응답되는데 하나님이 이와 같은 숙제를 내주시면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고 믿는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냥 놋뱀만 쳐다보기만 해도 살아. 죽지 않고 살아날 수가 있어. 너무도 쉬운 방법인데 사람들은 이것을 믿지 않으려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에 대한 어떤 관념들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신앙에 대한 선입견 때문에 우리가 혹 이와 같은 불순종의 삶을, 불신앙의 삶을 혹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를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을 기대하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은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지 그 말씀을 믿고 행하는 일을 통하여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관념 때문에, 잘못된 신앙의 관념들 때문에 하나님을 제한하거나 하나님을 여러분 거역하는 이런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희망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희망의 근거와 목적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한 그런 우리가 기대를 가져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민족의 조상으로 세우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었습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목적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 안에서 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우리가 그 뜻에 온전하게 복종하는, 여러분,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 기대의 내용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여기에 우리가 희망과 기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인격과 약속을 믿는 믿음 위에 우리가 이런 희망과 기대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창조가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생겼어. 모든 하나님의 창조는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의 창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흔들리는 세상에서 연약한 인생들이 한 약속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언약하신 것은 그분의 능력으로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인격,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이런 믿음 위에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살아나가게 될 때 하나님은 이 모든 우리가 언약한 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바랄 수 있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여기에 우리가 희망을 걸 수 있고 우리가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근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가진 희망의 근거는 미래에 속합니다. 그런데 미래라고 하는 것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불투명합니다. 불안한 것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미래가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개인의 삶도 그렇죠. 앞으로 나의 삶이 어떻게 펼쳐져 갈 것인가 우리는 모릅니다. 오늘날 이 세계의 미래의 전망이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 가지 인간적으로 전망을 해보지만 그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믿음의 근거는 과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대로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모든 만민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시겠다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그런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성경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부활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부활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믿음의 근거는 이런 과거에 확실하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이 성취되어진 이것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여러분 이런 예언들은 또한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이 과거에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 언약하신 것을 성취하신 그 일을 통하여, 과거의 확실한 언약의 성취를 통하여 미래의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또한 이루실 줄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희망과 기대를 가진 사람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희망은 주어지는 것이지 사람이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몸이 죽은 것 같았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그들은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믿음의 근거가 자기 자신들의 경험이나 지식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에 근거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약속의 내용은 절망적입니다. 지금 자기 몸이 죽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녀를 생산하는 일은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생각으로 불가능해 보여도 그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적은 믿음으로 일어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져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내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기대할 때 하나님은 그 찾는 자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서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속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역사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보아야 합니다. 믿을 만한 조건이 되지 못하여도 믿어야 합니다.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주실 것을 믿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희망과 기대를 가짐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기대와 희망은 우리들에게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희망은 영원한 것이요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적인 것들 때문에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종국적으로 미래적으로 우리들에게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커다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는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의미와 보람으로 가득하게 하시는 이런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과 감사를 영원히 받으실 무소부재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를 겸손케 하고 진실하게 하고 고난 중에서도 즐거워하게 하고 바랄 수 없는 중에서도 바라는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걱정이 없습니다. 근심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불안과 염려를 벗어버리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희망과 기대를 끝까지 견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에서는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우리는 인내함으로 이 소망을, 이 기대를 견지해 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내가 없는 소망은 성취되기 전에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소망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오래 참고 견디는 인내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시는 부활의 영광은 십자가의 고통 뒤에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내는, 인내의 시간은 우리들에게 무겁고 힘든 슬픈 쓴 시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격언처럼 인내는 쓰나 그 열매는 달다 라고 하는 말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인격을 믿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여러분, 우리가 인내하며 기대하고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언약들을 우리 가운데 성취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때 받은 약속을 이십오 년간이나 인내하며 백세가 되어 희망의 열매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 복종합니다. 그리고 헌연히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조카인 롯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롯과의 여러 번 다툼 속에서도 이 아브라함은 희생했습니다. 양보를 했습니다. 독자 이삭을 바치라는 말씀에도 그는 그 아들을 버릴 각오를 하고 하나님께 순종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그런 행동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희망의 근거를 두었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 희망을 두었기 때문에 그는 얼마든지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든지 그 모든 말씀을 순종하는 걸음을 걸어갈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는 희망과 기대의 근거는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한 것이요, 하나님과 그 약속을 믿는 믿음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 희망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음을 지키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의미가 가득 찬 삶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인내로, 복종함으로, 희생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대함으로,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이 한 해 동안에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나가실 그 주님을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기적으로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아름다운 모든 것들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이 믿음으로 날마다의 삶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걱정, 염려, 근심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미움과 원망과 슬픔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이 우리의 삶 구석구석에서 펼쳐지고 나타나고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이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